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편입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학생이 있다면 절대 편입하지 마세요. 자, 이 결론부터 강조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현재 편입학원에서 수업하고 있는 선생이 편입을 어찌 보면 강조를 해야 되는데 반대로 편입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과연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제가 한번 솔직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그 전에 이번 주 목요일이었죠. 십일월 십팔일 날 드디어 이제 수능 시험이 끝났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 중에 이번에 수능 시험을 봤다면 정말 고생 많았고요. 그리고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반드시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수능 시험도 있었으니까 일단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교 입시 특징부터 빠르게 한번 볼 거 보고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입시 특징은요, 이제 우리 학생들도 많이 알고 있긴 하지만 학력 인구가 계속 감소 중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에 정시가 확대가 됐죠. 물론 반대로 수시는 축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되게 큽니다. 약대 선발. 음, 그래서 자, 약학대학이 이번에 통합 육 년제로 이제 전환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삼십칠 개 대학에서 정원 내에서 천칠백사십삼 명을 신입생으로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큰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어찌 보면은 학령 인구가 계속 감소하다 보니까 이게 참 웃긴 건데 대학교 모집 인원이 고삼 학생 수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 년제 대학교 기준으로 모집 인원이 삼십사 명 정도 되거든. 근데 고삼 학생 수는 남녀 합쳤을 때 사십오만 명이야. 선생님, 그러면 학생이 더 많잖아요. 에이, 사 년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지만 전문대도 있잖아. 그래서 사 년제에서 삼십사만 명 정도, 전문대에서 십구만 명 정도 합쳤을 때 오십사만 명. 음, 그래서 오십사만 명의 대학교 인원 사 년제와 전문대를 뽑는데 고삼 학생들은 그 숫자보다도 적게 되죠. 됐죠? 자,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어찌 보면은 좀 특이한 걸 이제 띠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정, 어, 정시가 확대가 되지만 이제 반대로 수시가 이제 축소가 되고요. 특히 이제 상위권 대학교 중심으로 모집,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증가하는 게 특징이도록 하고요. 이제 수시적인 부분에서 학생부 종합 전형, 그리고 논술 전형, 그리고 실기나 실적 전형이 전년도 대비해서 모집 인원이 감소하도록 하고요. 단 학생부 교과 전형은 천칠백칠십칠 명이 증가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뭐 예를 또 들면은 뭐 수도권 대학 지역 균형 전형 신입생 선발이 있고요. 또 뭐 약학도 아까 전, 아까 약학대학 아까 전에 이야기하도록 했고요. 뭐 고른기회 전형이라든지 뭐 지역인재 전형에서 확대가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뭐 나머지 세부적인 부분들은 따로 제가 얘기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스틴이 처음에 강조를 했지. 편입을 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떤 이유가 있는지 한번 해볼 텐데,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 중에서 솔직히 고민되는 학생이 있을 겁니다. 아, 이거 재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편입을 해야 되는지, 뭐 자기가 뭐 정시든 수시든 자기가 만족하는 학교에 들어간 학생들은 이 영상을 보고 있진 않겠죠. 자, 그래서 이제 뭔가 자기의 목표치에 이루지 못한 학생들이 이 영상을 볼 텐데, 제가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재수하고 편입하고 고민을 하고 있다면 절대 편입 준비하지 마시고요. 재수를 선택해서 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왜냐면 이 편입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제 상대적으로 재수에 비해서는 솔직히 말하면 입시에서 들어가기가 훨씬 더 쉬운 거는 사실이긴 해. 음, 근데 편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편입을 해서 일 학년으로 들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삼 학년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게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 삼 학년으로 들어가서 그 학교의 학생이라고 또 제대로 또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또 그 학교 학생이 또 아니라고 얘기도 그렇고, 좀 약간 뭔가 약간 좀 모호합니다. 음, 그래서 나는 우리 학생들이 어찌 보면 재수를 선택해서 대학교 일 학년부터 남들 사는 듯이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뭐 수능 같은 경우는 지원자 수가 한 뭐 사십만 명에서 오십만 명, 옛날에 뭐 오십만 명, 육십만 명 이제 많이 줄었죠. 그래도 사십만 명, 오십만 명 이상의 지원자 수가 있잖아. 근데 편입은 인원이 많이 늘긴 했지만 이제 고작 일만 명이 조금 넘습니다. 지원자 수가. 그러면 한 오십만 명이 선택하는 길과 일만 명이 선택하는 길과 과연 어떤 게 무조건 이건 아니 이렇게라고 얘기하긴 그렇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게 과연 옳은 길일까? 확률의 게임으로 가야 되겠지. 오십만 명이 선택하는 길이 당연히 맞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약간 꼰대 같은 얘기일 수 있는데 내가 학생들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살았잖아. 조금인지 많인지는 하여튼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래서 이게 대학교를 일 학년으로 들어가서 일 학년 때 배우는 부분들이 있어. 물론 대학교가 존재하는 첫 번째 이유는 뭐 강의를 통해서 지식의 습득이라는 부분이 당연히 제일 중요하긴 하지. 근데 우리가 대학교에서 꼭 지식의 습득만 배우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일 학년 때 후배로서 또 뭐 동아리 활동도 할 수 있을 거고, 또 뭐 과의 소모임 활동도 할 수 있을 거고, 또 학교별로 뭐 대외 활동 요새는 이런 것들 되게 많이 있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사회성 같은 것도 많이 배울 수 있고, 또 이 학년이 되면은 밑에 후배들도 있고 위에 선배들도 있고 그 사이에서 그런 역할도 배울 수 있고, 또 삼 학년, 사 학년 고, 고학년이 돼서 또 후배들을 또 이렇게 또 하는 컨트롤하는 또 그런 부분도 배울 수 있고. 그래서 이게 나중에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첫 번째는 물론 이러면 안 되는데 대학교라는 게 어찌 보면 취업 쪽으로 많이 관련되는 게 사실이잖아. 그래서 나중에 뭐 취업을 하고 했을 때 결국 우리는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데, 요새 솔직히 우리가 어떤 걸 많이 봐도 그런 얘기 많이 해. 사회성이 결여돼 있다, 사회성이 부족하다, 사회성이 생각 이상으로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이 특히 요새는 대학교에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우리 학생들한테 채워지는 부분이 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꼰대 같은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 학생들이 그 대학교에서 꼭 지식만 습득하는 게 아니라 일 학년으로서, 이 학년으로서, 삼 학년으로서, 사 학년으로서 그런 배우는 부분들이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어찌 보면 이 이유가 가장 커서 삼 학년으로 들어가는 편입보다는 재수를 선택해서 우리 학생들이 도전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저의 가장 첫 번째 생각이도록 하고요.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요, 재수를 선택했을 때 인서울 안으로 들어올 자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재수를 선택해서 너무 괴물들이 많다 보니까 수능 쪽에 제가 상위권 학교를 갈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편입학원에 있는 나름대로 전문가로서 조언을 해줄게. 그러면 만약에 너가 학벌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편입을 꼭 해. 왜냐면 다른 입시에 비교해서 편입이 우리나라에서 어찌 보면 정말 쉬워. 우리 고등학교 때 한번, 혹시 인문계 출신들은 고등학교 때 한번 생각해볼까? 반에서 인서울 사 년제 그리고 상위권 학교 과연 몇 명이 나갔어? 그리고 이제 공무원 좀 알아본 학생들은 알지. 공무원 합격률은 얼마나 됩니까? 공무원 같은 경우는 합격률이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편입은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작년 데이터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제 전체 편입학원 기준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 물론 학원에 따라서 좀 더 관리가 좀 잘 되는 학원들은 합격의 확률이 좀 더 높을 거고, 관리가 상대적으로 좀 덜 되는 학원들은 합격의 확률이 좀 떨어지긴 하겠지만, 요새 내가 봤을 때는 합격의 확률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학생이 그래도 인서울 안으로 들어오는데, 여기서 오해는 하지 말게. 현강을 다니는, 학원을 다니는 학생들 기준 갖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도 절, 백 명 중에 오십 명은 어디든 들어가. 물론 인문계 준비한 학생들은 그거보다 수는 좀 떨어지긴 할 겁니다. 그리고 자연계 준비한 학생들은 이제 한 오십 퍼센트보다는 그 수가 좀 더 높긴 하겠지. 그래서 어떤 입시보다 절반 정도에 가까운 성률의, 성공의 확률을 갖는다? 이거 정말 솔직히 말해서 어찌 보면 노다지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옛날보다 편입이 많이 힘들어졌어. 그리고 내가 앞에 영상에도 많이 얘기했었지만 편입이 계속 힘들어지고 있다는 얘기를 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다른 입시랑 비교했을 때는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재수를 선택하시고요. 근데 자기가 본인이, 어, 재수로서는 이건 승부를 볼 수 없을 것 같다. 그러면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정말 몇 개 학교 몇 개 학과는 거의 뭐 수능 쪽으로 뜨는 것과 힘들 수도 있어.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편입이 재수에 비해서는 정말 너무 쉽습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자, 그리고 이제 또 많은 학생들이 이걸 또 생각하는 학생이 있을 거야. 선생님, 취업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될지 편입을 해야 될지 참 고민입니다. 그러면 또 이야기할게. 절대 편입하지 마세요. 왜냐면 옛날 조선시대 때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오로지 딱 하나의 길밖에 없었어. 과거급제. 그럼 무조건 뭐 해야 돼? 결국은 미친 듯이 공부해가지고 과거급제를 해서 성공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조선시대가 아니잖아. 세상은 이미 많이 달라졌습니다. 왜? 성공할 수 있는 방법. 물론 지금도 공부를 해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있긴 하지만은 꼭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길로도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그래서 물론 이게 좀 자본주의라는 기준으로 얘기를 하긴 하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려고 생각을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조금이라도 빨리 취업해서 돈 벌고 안정적으로 사는 게 훨씬 더 좋아. 그 경우의 수를 날리고서 편입 준비하는 건 위험 부담도 너무 크고 시간 낭비되는 부분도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 음, 그래서 나는 우리 학생들이 굳이 편입 준비를 하지 않고 많이 세상이 많이 달라졌으니까 취업 준비를 했으면 솔직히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도 제가 또 얘기할 게 있습니다. 선생님, 근데 제가 취업을 하고 싶은데 저는 한 달에 최소 그래도 삼백, 사백, 오백 이상을 벌고 싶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제 능력이나 스펙으로 봤을 때는 한 달에 백, 이백밖에 못 벌어서 저는 그거에 대한 만족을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자기 스펙을 올려야 되겠지. 그러면 자기 스펙을 올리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 그러면 이제 편입해야지 또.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재수를 할 수 있으면 해라. 근데 그거에 대한 가능성이 도전이 안 된다면 차선책으로 편입을 선택하라는 거죠. 왜? 확률이 더 좋으니까. 또 똑같은 얘기야. 취업하라고, 편입하지 말고. 근데 자기의 눈높이라는 게 있잖아. 물론 우리가 꼭 돈을 많이 번다고 성공이고 돈을 조금 번다고 실패는 아니야. 왜냐? 사람마다 성공의 기준은 달라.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을 돕고 봉사하는 것이 자기 인생의 전부인 사람들이 있어. 정말로 나도 그런 분들 존경하지만 그런 분들은 돈을 많이 벌고 조금 벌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지? 근데 지금 우리가 자본주의에 살기 때문에 내가 얘를 그냥 돈 갖고 드는 것뿐이지. 오해하지 마시고요. 음, 그래서 나는 우리 학생들이 취업을 했으면 좋겠는데 눈높이는 높단 말이지. 근데 자기의 현재 상황이 그 눈높이를 만족시키지 못하지. 그러면 미래를 위한 투자로서 결국 뭘 해야 돼? 편입 준비를 해야겠지. 자기 스펙을 올려야 되니까. 됐지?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결국 재수보다는 편입 아니다. 재수를 해라. 취업보다는 편입 아니다. 취업을 해라. 단 재수나 취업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마지막에 선택하는 게 뭐라고? 편입이다. 그럼 우리 학생들이 생각하는 게 이거야. 편입은 결국 다른 거 정말 할 수 없을 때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게 편입입니다. 그럼 우리 상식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 편입은 어찌 보면 나이 먹고 하는 것 중에서 마지막 선택이야. 그럼 마지막 선택을 했을 때 우리는 열심히 해야 될까? 열심히 안 해야 될까? 상식적으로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겠지. 됐어? 근데 내가 십사 년 동안 학생들을 편입학원에서 가르치다 보니까 하나 느낀 게 있어. 공부는 성격이야.
공부는 성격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뭘 해도 열심히 안 하는 학생은 결국 공부를 해도 열심히 안 하더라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뭘 해도 열심히 하는 학생들 있지. 공부를 해도 열심히 하더라고. 근데 그게 거의 다 합격의 결과로 거의 다 연결이 되더라고. 아, 물론 정말 열심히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편입 준비하기 이전에 많은 실력들이 이미 갖춰져 있는 학생들, 뭐 예를 들어서 이미 인서울 사 년제를 달리, 다니고 있는 학생이라든지 아니면 외국에서 유학을 다녀온 학생이라든지 뭐 어렸을 때, 어렸을 때부터 영어 쪽에 흥미를 갖고 있는 학생이라든지 특히 뭐 자연계 같은 경우는 뭐 수학적 사고력이 워낙 발달된 학생들이 있거든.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정말 노력을 안 하고도 좋은 결과를 나온 학생들이 있긴 하지. 근데 그 확률보다는 결국은 정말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결국 좋은 결과를 얻고 열심히 안 하는 학생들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더라고. 근데 그게 성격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야. 선생님, 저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한다는 건 너는 너 자신이 공부를 안 한다는 걸 알잖아. 그래서 난 이 얘기를 하고 싶어. 다른 거를 선택할 수 없어서 우리가 만약에 마지막 선택으로 편입을 선택하잖아. 그러면 그 편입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 그 성격마저도 바꿔야 되겠지. 고쳐야 되겠지. 그 얘기는 뭐야? 웬만한 의지력 갖고는 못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편입이 정말로 간절하다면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게 편입이고, 만약에 너가 편입 준비를 정말로 선택을 한다면 대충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한번 해본다는 생각으로 하지 말고, 아, 내가 나이 먹고 사는 마지막 인생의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만큼은 내가 진짜 작심삼일 하지 말고 한번 정말 최선이라는 거 한번 다 해보자. 그런 생각으로 우리 학생들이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편입을 또 준비하려고 하는 학생들의 주된 특징이 항상 뭐냐면 이 편입 공부를 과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을 많이 하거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의 또 주된 특징은 결국은 고민하고 있거든. 우리 방탄 노래 아는 학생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고민보다는 결국 뭐야? 고야. 무슨 말이야? 행동하라고. 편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할 시간에 일단 시작을 해봐. 내가 편입 학원에서 이제 신규반 처음에 수업할 때 꼭 하는 얘기가 있다. 그리고 중간에 신입생들이 들어올 때마다 꼭 하는 잔소리가 있어. 그 잔소리 중에 첫 번째가 뭔지 알아? 난 이 얘기부터 해. 나는 여태껏 너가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그리고 네가 상대적으로 머리가 좋을 수도 있고 솔직히 상대적으로 머리가 나쁠 수도 있다. 그리고 너가 열심히 사는 학생도 있을 거고 열심히 안 사는 학생도 있을 것이다. 근데 별로 관심이 없다. 근데 내가 바라는 건 딱 하나다. 딱 한 달만 일단 열심히 공부 한번 해보자. 그리고 한 달을 딱 해보면 너 자신이 느낄 거다. 뭘 느끼게 되냐면, 아, 내가 이 공부를 함으로써 앞으로 승산이 충분히 있겠다. 그러면은 계속 도전해 나가는 거고. 한 달 딱 해보니까 아, 내가 편입이라는 걸 잘 몰라서 결국 어떻게든지 시작을 했긴 했는데, 아, 이 공부로서는 나의 재능이라는 게 아예 없구나. 이렇게 생각드는 학생도 있어. 그럼 뭐 하면 돼? 접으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한 달 정말 열심히 해보면 그게 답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너가 공부를 해라 말아라, 그건 누가 알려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자기가 직접 함으로써 자기가 그걸 느껴야 되고, 이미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 대부분은 스무 살이 넘은 성인들이기 때문에 그걸 한 달 정도 자기가 해보면 본인들이 다 판단할 수 있다고. 음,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일단 행동부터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해보고, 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여태껏 공부를 못했던 게, 그러니까 공부를 못했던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안 했던 거구나. 하니까는 하나씩 하나씩 되네? 그럼 해나가면 되는 거고, 진짜 공부를 하니까 온몸이 아파. 이게 나랑 안 맞아. 진짜 조금의 흥미도 없고 진짜 나는 이걸 적성에 안 맞아서 못하겠어. 그러면 공부 접고, 공부를 접고, 신은 서, 뭐야, 공평하기 때문에 분명히 너에게 다른 능력을 줄 수 있거든. 그 능력 갖고서 또 먹고 살면 되는 거야. 그 능력 찾으면 되는 거지. 조금이라도 너가 흥미가 있고 할 수 있는 걸 해야 된다고. 무슨 말 알겠지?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고민하지 말고요. 일단 편입에 대한 생각이 들었다면 행동부터 먼저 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이 영상이 좀 너무 길어지면 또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는 다음 동영상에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고민보다는 고해라. 그래서 행동해라 이 얘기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편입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했습니다. 솔직히 말 좀 안 돌리고요. 좀 직설적으로 말을 좀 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파이팅 하세요.